여름하면 바닷가의 파도, 갈매기, 모래사장에서 노는 아이들이 떠올라요. 여름하면 바다, 바다하면 여름 아닙니까?
여름하면 수박이죠. 빨갛게 잘 익은 수박. 그 시원하고 달콤한 맛. 너무 맛있죠?
여름에 왔다. 이것은 팥빙수죠. 딸기빙수, 망고빙수, 수박빙수. 또 어떤 새로운 빙수가 나올까요?
시원한 수영장이 최고죠. 물속에서 들어가 있으면 더운 줄 몰라요.
여러분의 여름은 어떤가요? 신나고 시원한 여름 이야기 함께 하시죠.
모든 아이가 이 땅에 공부를 잘하기 위해 태어난 것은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여러 갈래 길을 열어주세요. 아이들 스스로 꿈을 찾을 수 있도록. 이 캠페인은 키자니아와 함께합니다.
광고 듣고 오셨습니다. 저는 귀여움 담당 DJ 김진입니다.
안녕하시렵니까? 유명담당 DJ 김솔입니다.
저는 잔소리 담당 DJ 김전입니다. 여러분 허리 펴고 앉으세요.
저는 채찌 담당 DJ 임루빈입니다.
반가 반가 애교 담당 DJ 이지연입니다.
우리들의
꿈꾸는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오늘은 여름 이야기로 시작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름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6557님께서 선풍기요. 아빠가 작년에 사준 토끼 모양 선풍기가 여름 친구입니다. 하셨어요.
5665님은 모디로 이행시를 지어주셨어요. 모두가 잠들기를, 지, 기다리는 모디.
0426님은 저희 선풍기보다 부채를 더 좋아해요. 라고 하셨네요.
6842님은 생각만 해도 신나는 여름입니다 하셨어요.
네, 사연 보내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꿈꾸는 라디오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문자번호 샵 8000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는 선물을 드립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음악 듣고 오겠습니다.
629님의 신청곡
학생가 부릅니다. 다시 여기 바닷가.
오늘 여름 이야기는 여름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여름을 잘 보내기 위한 꿀팁 알려주세요.
제가 먼저 말할게요. 여름에는 별 보러 가면 좋아요.
별은 보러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가까운 천문대를 검색해보세요. 까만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것 같이 아름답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천문대가 15개나 있네요. 꼭 다녀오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여름에 한옥마을에 놀러갈 생각입니다.
한옥 말고 한우 마을은 어떨까요? <laughs>
한옥도 좋지만 한우도 좋지만 조상님들의 지혜가 담긴 한옥의 아름다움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한우보다 좋은 한옥마을 함께 가볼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고 싶은 곳은 역시 어린이의 나라 키자니아입니다.
맞습니다. 여름엔 신나게 놀아야죠.
올 여름 키자니아를 즐기는 가장 좋은 선택 K-초이스를 추천합니다.
와, 우리들의 뜨거운 여름이 기대됩니다.
그럼 2층에서 눈부신 여름을 대표하는 노래를 듣고 오겠습니다.
힌트 속에서 정답을 찾아라. 정답은 언제나 하나. 퀴즈 상식 중심.
자, 오늘의 여름 곤충에 관한 문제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여름엔 나무에서.
정답 매미.
문제를 끝까지 듣고 맞춰주세요.
여름에 나무에서 맴매 무는 매미의 수명은 며칠일까요?
정답 하루.
정답 7일 일주일.
정답 한 달?
정답입니다.
와!
와!
두 번째는 두 번째 문제는 모기에 관한 문제입니다.
모기는 사람의 피를 빨아먹기 위해 물잖아요.
그런데 사람을 무는 모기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럼 모든 모기가 사람을 무는 게 아니군요.
그럼 사람을 무는 모기는 어떤 모기일까요?
이 문제는 청취자 문제로 드리겠습니다.
정답을 보내주신 분께는 키자니아 초대권을 드리겠습니다.
우와,
와,
와,
대박
대박 좋겠다.
와.
좋겠다. 여러분, 오늘 방송 즐거우셨나요?
퀴즈의 정답은 알을 낳을 준비를 하는 암컷 모기라고 합니다.
네, 수컷 모기는 물지 않다고 하네요.
그래, 모기는 일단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미와 모기 퀴즈도 재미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이다처럼 톡 쏘고
아이스 초코처럼 달콤한 여름 보내시길 바래요.
마지막 곡으론 1452님이 신청하신 오마이걸의 돌핀 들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신나는 여름 보내세요.
또 물보라를 일으켜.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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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you.
See you.